도레미파 TV입니다. 나스닥이 이틀째 반등세입니다. 그리고 엔비디아 차트도 이틀째 반등. 테슬라도 반등이 나왔습니다. 약간. 그래서 우리나라를 보면은 시장은 갭상승으로 시작했는데 우리나라는 빠졌습니다. 그리고 분으로 보면은 이게 어제 상승폭이 너무 크다 보니까 상승폭의 절반 정도, 이렇게 상승폭의 한 절반 정도로 이렇게 절반 정도 빠진 모습입니다. 그리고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상승폭이 요만큼인데 하락폭은 요만큼을 해서 상승폭의 한 절반 정도 빠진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상승해서 상승할 줄 알고 좀 많이 산 사람들은 그렇게, 그래서 시장 종합을 보면은 개인이 3,600억, 1,400억 이렇게 개인만 매수하고 나머지는 다 팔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올라갈 줄 알고 산 사람들은 전부 손실입니다. 근데 보면은 상승 종목 수는 훨씬 많습니다. 상승 종목 수는 이게 1,500, 1,300, 1,400, 한 1,400, 1,500 정도 되고 하락 종목은 270, 730. 코스닥은 비슷하고 코스피는 상승 종목이 두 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coughs> 종목들을 보면은 오늘은 혼조세이긴 한데 아까 여기 뭐냐, 아까 여기 보면 엔비디아는 오늘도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서 삼성전자는 그냥 그대로입니다. 그대로. 어제도 많이 안 오르고 오늘도 많이 안 빠지고.
근데 포스코 퓨처엠은 어제 반등은 요만큼 반등했는데 하락은 이렇게 두 배가 나왔습니다. 두 배. 그리고 LG엔솔도 마찬가지로 상승은 요만큼 나왔는데 하락은 이만큼 나왔습니다. 그리고 2차전지는 섣불리 반등이 약간 나온다고 들어가면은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이런 없네. 네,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요만큼 올랐는데 이렇게 빠지고, 지금 2차전지는 다 상태가 다 이렇습니다. 그리고 시가총액을 보면 포스코홀딩스 요만큼 올란 다음에 이렇게 빠지고, 그나마 센 종목인데 그대로 다 빠졌습니다. 그래서 2차 전지는 아직 멀었다. 그리고 하이닉스는 엔비디아처럼 이게 빠진 게 반, 그 지수는 요만큼 빠졌는데 하이닉스는 거의 안 빠졌습니다. 그리고 HSSP 이것도 어제 요만큼 오르고 오늘은 여기 더 올랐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없네. 이것도 더 가고, 유진기업은 YTN 인수 그래서 이만큼 하고 이렇게 어제 이렇게 올라갔다 빠졌는데 또 오늘도 이렇게 올라갔다가 빠진 모습입니다. 똑같고, 그 다음에 네이버는 이렇게 올라간 모습. 카카오는 없네.
YTN은 어제 상한가였는데 오늘은 보면은 시가가 한 20% 올랐다가 제자리로 왔습니다. 제자리. 하나마이크론은 그렇게 세지는 않았습니다. 이렇게 요만큼 올라갔고, 그다음에 이렇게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더니 결국은 제자리입니다. 그리고 엘지전자를 보면은 어제는 약하더니 오늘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일봉으로 보면 이렇게 빠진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출렁이는 거는 있지만 어느 정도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여기하고 여기를 빼면은 채널적으로 계속 어느 정도 상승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10만원 밑에서는 저평가. 그래서 이렇게 10만원, 이제 10만원은 다시 이제 올해는 안 오는 가격입니다. 10만원은. 그리고 목표가는 여기까지는 가야 되는, 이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락 기울기보다 상승 기울기가 완만하기 때문에 완만하면은 이게 고점에 가다가 빠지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렇게 빠지는 모습이 나와서 좋은 모양은 아닌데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살살살살 올라가다가 매물을 맞으면은 툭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가 <coughs> 여기가 매물대니까 살살 올라가서 12만원 정도 가면은 다시 어느 정도 빠졌다가 내려갈 때 보면은 이런 모양이. SK이노베이션은 이것도 2차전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빠지는 거고, 이거는 뭔 회사냐? 1000억 미만? 제주은행은 이유 없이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많이 빠졌기 때문에 지금 여기 지금 이 모양하고 요 모양하고 똑같은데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도 가다가 어디까지가 이게 진짜 가는 건지 아니면 요거랑 똑같이 될지는 지나봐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양이 나오면 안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거래량 거래량 뜨고 빠지고 거래량, 이게 거래량이 터지는데 고점 돌파가 안 나오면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거래량이 하루 이틀 터지고 도찔 때 빠졌다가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나왔는데 다음날 또 나왔고 그 다음에 다음날은 이게 거래량이 죽었습니다. 이렇게 거래량이 죽고 돌파를 못하고, 그래서 요날 이날 뭐 거래량이 적었다고 해도 이게 하루 일주일 동안 못 가면은 이게 못 가서 쭉 빠졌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확인, 거래량도 나왔으니까 요날은 못 나왔으면 이날이라도 나와야 된다. 이날은 완전 매도 신호가 나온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쭉 해서 쭉 빠지고, 똑같은 모양이 안 나와야지 되는데 여기서도 이렇게 거래량이 하루 이틀 3일에서 이렇게 나왔다가 빠질 때 빠진 다음에 다시 재상승할 때 거래량이 나왔는데 여기를 돌파를 못했습니다. 여기를 전고점을 돌파를 못하고 이게 좀 음봉이 이게 꼬리가 이렇게 길지 않고 양봉이 여기까지 이렇게 나왔어야 되는데 지금 이틀, 하루 이틀, 또 여기도 거래량이 요거보다 많은 거래량이 나오면서 돌파가 나와야 되는, 돌파가 못 나오면은 또 이렇게 수렴하다가 못 가면 이렇게 되면은 안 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 모양이 나오면은 나가리인데 이렇게 안 나오고 돌파는 N자, 그래서 이렇게 N자 모양이 돼야 되는데 이렇게 N자가 되려면 여기서 거래량이 앞에 거래량보다 나와야 되는데 지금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마녀공장 <coughs> 이것도 몇 번 나온 적이 이 보면은 이게 올라갔을 때가 여기가 그 중국인 단체 관광 허용 때문에 쭉 올랐다가 제자리로 와서 여기를 이탈한 다음에 이제 다시 이렇게 올라오는데, 그래서 제자리로 와서 이탈한 다음에 실적이 나왔나? 이게 실적은 없는데 789 이렇게 보면은 마녀공장 광군제? 이거는 그냥 갖다 붙이는 거. 근데 마녀공장 혼자 간 게 아니라 이게 화장품주가 같이 간 모습입니다. 같이. 그래서 섹터를 보면 화장품이 한 개, 두 개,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보면은 여기 8월 달에 여기 모양이 나와 또, 그러니까 이때는 전부 다 움직였었습니다. 이때. 그리고 어디 갔어? 뷰티스킨, 국제약품, 이거는 안 움직였고, 여기는 코리아노? 그러니까 이게 지금 똑같은 모양 여기서 이렇게 나왔다가 요만큼 나온 거고. 그래서 8월쯤에 가보면 이게 화장품하고 화장품, 그다음에 호텔 하고 여기 또 여행, 이 움직인 게 나오는데, 나오다가 쭉 잠깐 하다가 계속 빠지면서 이렇게 현대차는 빠지는데 자율주행은 LG생활건강, 아모레퍼시픽, 이것도 비슷해 보였어. 나머지는 카카오는 계속 빠지고 있고, 키움증권이 하한가에서 3일 동안 이러는데 아직은 좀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